안녕하세요, 피클입니다. 자, 어, 앞 시간에 쥐띠 자월 했잖아요. 그래서 자, 음, 소띠, 소띠, 소띠 자월. 빨간색으로 쓸까? 자, 소띠 자월. 자, 어, 이제 제가 이렇게 이제 띠로 가지고 하는 거는 사실 이제 어, 정, 뭐라 그러지? 전, 우리가 일반적으로 말하는 이제 전통 그 사주명리, 어? 랑은 이제 좀 사실은 좀 다른 거. 그러니까 뭐 사주명리라 하긴 그렇다. 어? 자평명리라고 해야지. 자평명리. 그죠? 자평명리랑은 이제 좀 조금 다른 거죠. 띠를 기준으로 보는 거니까. 그래서 띠를 기준으로 보는 거는 이제 띠가 나거든요. 띠가 나요. 자평명리는 일간이 나고, 어, 그런 차이가 있다. 그거만 아시고. 자, 일반적으로 이제 여기가 띠예요. 소띠. 소띠가 자월에 났다. 그러면은 어, 이게 이제 앞 시간에 쥐띠를 했었잖아요. 쥐띠. 쥐띠가 자월에 난 사람은 부모랑, 부모랑 소원한 관계. 우리 표현이 맞는지 모르겠다. 소원하다 그러죠. 가까운 듯한데 마음속에는 뭐 조금 섭섭한 게 있는 거야. 뭔가 불만이 있는 거야. 그죠? 그래가지고 이제 나중에 이제, 나중에 이제 그게 이제 불쑥 튀어나오죠. 뭐 대부분 이제 <laughs> 유산 문제 이런 거에서 이제 불쑥 튀어나오죠. 섭섭해가. 막 어쨌든 좀 소원한 관계라면 쥐띠가 자월에 난 사람, 자월에 태어난 사람은, 어, 소띠가 자월에 태어난 사람은 좀, 어, 부모랑 좀 뭐라 해야 되나? 돈독한 관계다? 돈독한 관계다. 어. 그러니까 사이가 괜찮다, 사이가 좋다 라고 볼 수 있는데, 전, 어, 일반적으로는 이렇는데, 그런데 이제 이 사람이, 어, 유년 시절에, 유년 시절에, 그러니까, 어, 청소년기? 뭐 이럴 때, 어, 청년기 이럴 때, 그러니까 결혼하기 전, 보통은 이제 결혼하기 전, 그러니까 어쨌든 결혼하기 전, 어쨌든 청소년기, 유아기 이럴 때 이 사람이 이제 운에 따라서 봐야 되는 건데, 굉장히, 그러니까 원래는 대부분은 돈독한 사이지만은, 어, 어떤 경우에 있어서 이제 이렇게 돼 있었을 때, 어, 부모님이, 부모님이 이제 나 어릴 때죠. 결혼하기 전에 이야기니까 부모님이, 어, 상, 부모님을 빨리, 어, 이별을, 이별, 이별이라 합시다. 이별. <laughs> 이별. 갑자기 부모님과 이별을 한다. 이별수가 있다든지, 부모님과, 아니면은 부모님이 어, 이제 제일 큰 확률은 이별이고, 그 다음 확률은, 그러니까 이별이고, 이별을 안 한다 하더라도, 어, 내가 이제 부모님이, 부모님이 이제 큰 병으로, 어, 큰 병, 병, 사고, 어, 이런 거를 겪으시더라. 그래서 이런 게 아니면은 결국엔 내가 당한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축월에, 어, 자월에 태어난 사람이 전부 다 당하는 건 아니고, 그 사람의 이제 운을 봐야, 대운을 봐야 되는 거거든요. 이제 주로 오대운이라든지 묘대운이라든지 이 자를 건들 때, 혹은 축을 건들 때, 축진파라든지 축미충이라든지 건들 때 그런 현상이 이제 잘 일어난다. 그래서 내가 이 경우에 따라서 내가 죽을 고비를 이제 넘기는 거고, 아니 그런 게 아니라면은 이게 내가 어쨌든 뭐 큰 병으로 사고로 죽을 고비를 넘긴다든지, 내가 어 좀 뭐라 해야 되나, 가장 역할을 해야 된다든지 그런 수가 발생을 한다. 그게 아니면은 <clears throat> 내가 좀 뭐라 그러지, 빨리, 그러니까 그런 운이 들어올 적에는 내가 부모님이랑 좀 떨어져 지내는 게 상책인데, 근데 이제 어린 시절에 그게 내 마음대로 되냐고, 그 애를 어디로 보내, 그런 게 해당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뭐 어쨌든 그런 운이 들어올 적에는 어쨌든 나도 그렇고 우리 부모님도 그렇고 좀 주의를 해야 된다. 주의를. 아시겠죠? 그런 운이 있더라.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이제 정신적으로는 부모님을 생각하고 부모님을 그리워하고 나이가 들어서도 그래, 우리 엄마 고생했지, 어, 뭐, 뭐 이런 그런 게 이제 이 안에 남아 있는 거죠. 그래서 어쨌든 그래서 나중에 있죠. 내가 나이가 들어가지고 나이가 들어 이제 이런 이제 가령 이제 이게 그래서 이게 자축이 참 어, 그러니까 이건 내가 지금 이야기하던 이 자평명리랑은 다른 거예요. 이 해석이 <laughs> 어쨌든 띠를 가지고 하는 거기 때문에. 어, 가령 이제 내가 어릴 때 부모님이랑 떨어졌어, 헤어졌어. 이제 부모님이 이혼을 해가지고 요새는 이혼이 흔하잖아요. 뭐 그러니까 뭐 험도 아니지. 그래가지고 내가 어릴 때 뭐 우리 아버지를 아니면 우리 엄마를 내가 얼굴을 잘 못 보고 자랐어. 그래가지고 내 속에 이 앙금이 남아 있다고 치더라도, 그 원망이 있다 하더라도 어, 내 마음속 깊은 데에는 또 그 반대로 어, 그리워하고 그 애정을 갈구하고 그런 게 이 안에 있다고. 그래서 어, 물론 이제 부모님과 이별을 안 한 사람도 그렇고 이별을 한 사람도 그렇고, 나중에 나이 들어서, 내 나이가 들어서 우리 부모님이 늙어서 우리 부모님이 이제 흰말에 백발해가 막 바지에 막 똥오줌 지리고 막 일할 때 내가 모셔야 되는 운명이다. 좋으나 싫으나. 어, 그런, 그러니까 꼭 그걸 이제 옛날에는 진짜 뭐 집안에서 그죠. 내 친구, 내 고향에 내 친구 한 놈이 참, 걔 할아버지가, 걔가 우리 동네 유지였는데, 걔 집이. 걔 할아버지가 돌아가신 줄 알았거든. 내가 그때 중학교 때인가 걔 집에 놀러 갔던 게 처음으로 중학교 일 학년 때 놀러 갔, 걔 할아버지가 옛날에 돌아가신 줄 알았어. 안 계신, 돌아가더니 할아버지 살아 계시더라고. 그 아랫방에 누워 계, 아랫방, 하여튼 모르겠는데 어디 방에, 아랫방이었던 것 같은데 누워 계시더라고. 알고 봤더만, 어, 네, 지금 기억은, 기억은 확실히 안 나지만 한, 한 십 년 가까이, 근 십 년 가까이, 어, 누워 계시다더라고. 옛날엔 그런 거 많았잖아요. 노인들 풍 와가지고, 그죠? 이게 이제 뇌출혈로 막 풍에 같이 와. 옛날에는 막 그런 거 많죠. 그래가 걔 엄마가 그 한 십 년 가까이 그 똥오줌 받아내면서 병수발, 옛날에는 그랬잖아요. 그죠? 옛날에 요양병원이 있어 뭐가 있어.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그런 숙명의 그런 걸 좀 부모랑 나 사이에 그런 걸 타고난 거거든. 근데, 어, 내가 사실은 우리 부모가, 어, 나중에 이제 그리 될 때, 약해질 때, 어려워질 때, 아플 때 내한테 와서 쉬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그래 해야 되는 그게 있다고. 근데 그게, 어, 그러니까 이게 우리 부모가 이리 들어와실 때는, 그러니까 있잖아, 부모가 뭔가 돈도 많고 잘 나가고 막 그럴 때, 그죠? 하, 막 아들아 딸아 니밖에 없다 그러면서 막 이러면 얼마나 좋아, 그죠? 내 재산 니 다 가져라 이런 게 아니고, 여기는 돈 다 날리고 <laughs> 몸이 막 건강할 때는 안 찾다 몸이 막 아프고 막 이럴 때 나를 찾더라는 거예요. 그런 운명이 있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착한 거죠. 근데 이게 이 소띠생들은요, 이게 있어. 이거 소띠, 닭띠, 뭐 이 축이랑 유가 이게 있거든요. 이런 딱 인자가 있다. 내 몸에 예를 들어서 내가 내가 어, 흉터를 가지잖아요. 흉터를 내 몸에. 그러니까 옷에 끓겨 가지고 이렇게 막 여기 흉터 이런 거 말고 좀 흉터라면 그래도 좀 이렇게 크게 자국이 어느 정도 좀 나 있는 거 있잖아요. 어? 그런 흉터. 야, 나 이때 죽을 죽다가 살아났다 하면서 이런 흉터. 머리에 야, 이 범이냐, 이 총 맞은 자국 하면서 막, 어? 음. 이때 내, 내 다리가 열 조각으로 부러졌네 <laughs> 하면서 막, 이, 막, 어? 이게 사실은 다 인공, 인공관절이란다 하면서 막 이런. 어. 어쨌든 몸에, 어, 어쨌든 우리가 눈으로 봤을 때 뚜렷이 보이는 그런 흉터. 어. 어. 그런 흉터가 생기면은 있잖아요. 생기면은 오히려 이런 거를 면하더라는 거야. 오히려 이런 걸 면하고 이 사람은 뭐 부모랑 아주 돈독한 관계로 어 계속 유지될 수 있고, 본인 역시 뭐 어릴 적에 좀 어려움이 있을지 몰라도 어 성장해 가면서 점점 점점 그 어려움도 다 벗어나고 위기를 벗어나고 참 잘 자라더라. 자라고, 어, 축월의 쥐띠 역시 자월의 쥐, 아, 저, 저, 축월의 쥐띠가 자월에 난 것처럼 소띠가 자월에 난 사람 역시 어, 경제적인 그거는 어느 정도 가지고 태어난 사람이에요. 태어났는데 이 역시 어, 여자보다는 남자가 좀 더 유리하다, 상대적으로. 그리고 여자, 근데 이제 남자는 어, 나중에 내가 결혼해서 우리 자녀랑, 나랑 우리 자녀랑 관계가 좀 소원할 수 있고, 음, 여자들은 남편이랑 관계가 좀 소원해질 수 있다. 근데 여자들은 이제 결혼해가지고 남편이랑 관계가 소원해질 때, 그때 우리 엄마가 이제 끼어들어 가지고 어, 어, 사위 편을 들어주면 <laughs> 괜찮은데 막 내 편을 든다. 그래서 어, 저놈의 사위, 저놈 저놈 말이야 막, 어, 우리 귀한 딸 고생하지 이러면 이제 끝장나는 거죠. 결혼생활 쫑나는 거지. 음. 근데 우리 엄마는 내 편이에요. 우리 엄마가 내 편을 너무 심하게 든다고. 어. 어쨌든 여자들은 어, 남편과의 관계가 결혼해서 좀 어, 어쨌든 처음에는 좋아가 결혼하겠지만은 어, 애 놓고 나서부터 관계가, 어, 그렇더라. 하지만은, 어, 남자든 여자든 경제적인 어떤 재력의 그거는 어느 정도 태어날 때부터 가지고 태어난 사람들이다. 이 사람들은 오히려 자월에, 아, 저, 쥐띠 자월의 <laughs> 생보다도 소띠 자월생이 재력의 크기는 물론 이제 사주를 다 봐야 되는 거지만 요것만 봤을 때는 재력의 이 그릇이, 밥그릇이 더 큰 사람들이다. 이 사람들이 돈이 더 많은 사람들이라고. 요것만 봤을 때 있더라. 근데 이제 어, 자, 남자들은 돈이 생기면은 소띠가 자월이다. 주색을 좀 조심하고, 주색을 조심해야 돼요. 그쪽에 풍파가 있고, 그래서 이게 심하면은, 심하면은, 어, 어제, 그제가 <laughs> 본인선이 그거에 남편이 저기 다른 여자를 애를 가졌다 <laughs> 올라왔던데, 어, 그럴 수 있다. 이 소띠 자월생은 재력이 생기면 결혼해가지고 내가 돈이 빵빵해져. 그러면은 좀 그런 걸로, 어, 우리 아내를 내가 힘들게 하는 거지. 그러니까 주의를 해라. 그런 거에. 음. 그리고 어, 여자들은 이제 좀 남편과의 관계가 좀 그렇다 그랬죠. 어, 그런 그, 그게 내 성질 때문이에요. 내 성질 때문이고, 자, 여자도 역시 이제 재력에 이거는 있는데, 근데 정신적으로, 아, 좀, 뭐, 이게 히스테리라고 해야 되나? 뭔가가 좀, 어, 그런 게 있어요. 성격이. 성격이 좀 둥글둥글해가 원만해가지고 이러면 좋은데, 좀, 어, 좀 예민하고 뭔가 좀 그런 게 있더라. 어, 그래서 그거를 좀 주의해라. 그리고 자, 남자든 여자든 소띠 자월이다. 이 사람들은 어쨌든 어린 시절에 집안에서 집안일이 아니면 내가 개인적으로 뭐 어떤 사건 사고라든지 어, 그런 어떤 큰 변화의 이 폭이 있잖아요. 변화의 폭이 크게 한 번은 출렁이는 게 있는 사람들이다. 출렁이. 굉장히 센 사람이에요. 굉장히 센 사람이에요. 남자 여자는. 어. 가령 여자가 뭐 신약 사주다. 신약 사주고 몸도 막 빼빼 말라가 키도 좀 해내가 막 얼굴도 허 얘가 막 야린 듯이 막 이러지만은 이 아주 센 사람들이다. <clears throat> 그리고 어, 특히 여자가 더 그런 거예요. 남자는 이게 좀 좋은 성격의 어떤 오히려 좋은 방향으로 잘 드러나는데, 여자들은 오히려 이게 뭐냐면 물귀신이거든요. <laughs> 자, 같이 죽자. 어, 어, 그게 있어요. 그래서 본인은 꼭 있잖아, 이 야인간아 막 죽어라 하면서 꼭 이러는 건 아니지만은 내가 이 어떤 기운이 있잖아요. 어, 특히 이제 결혼을 해서 우리 남편이 내 말도 안 듣고 내 속 썩이고 저 인간이 내 손에 물 안 묻히게 한다더만, 그죠? 어, 손에 물 묻히는 게 아니고 온몸에 땀을 적시게 하죠. 그냥 막 빼 빠지게 막. 어. 그런다고 내가 이렇게 하면은 이 사람을 아주 그 하는 그 힘이 있어요. 사람을 어, 어쨌든 나의 그 기운으로 저 사람을 아주 힘들게 만들어 버리는. 그래서 내가 남편 원망하고 그러면은 우리 남편이 일이 더 안 돼. 아니면 갑자기 암에 걸리다, 걸린다든지 그런 게 있거든요. 그래서 좋은 마음 먹어야 남편도 내한테 잘하는 거야. 어쨌든 자, 소띠 자월이 그렇습니다. 음. 네. 자, 해서 소띠 자월, 그 다음에 제가 어, 이 띠별로 다 이렇게 하려고 하니까 영상을, 네, 어쨌든 이렇게 자주 올리는 쪽으로 해서 찍을게요. 네. 여러분 모두 행복하세요. 소띠 자월생 화이팅! <laughs> 감사합니다.